자, 이걸 일 번이라 그랬죠. 이게 이제 칠백, 이게 칠백입니다. 이, 이 판이 칠백이기 때문에 천칠백칠십으로 높이를 째 잘라야 되겠죠. 보시다시피 여기는 딱 칠백 사이즈고 이것의 높이는 천팔백오십입니다. 이 판재의 길이가. 그러니까 천칠백칠십 자르는데 여유가 있겠죠. 그러면은 천칠백칠십, 이쪽도 천칠백칠십 하고 이렇게 잘라줍니다. 이렇게 사이드판 일 번입니다. 이게 일 번. 이제 이게 잘리면 되겠죠. 그라인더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으네요. 우리가 통상적으로 쓰는 그라인더는 아, 일반적인 그라인더입니다. 이거는 이제, 이제 보쉬 제품이에요. 저는 뭐 보쉬사하고 아무 관계가 없지만 보쉬께 가급적이면 안전해요. 왜냐면 얘는 이렇게 안전핀으로 돼 있어요. 그런데 예, 예를 들어서 뭐 이제 계양 같은 경우는 뒤에서 on off를 끄는데 이게 꺼졌는지 켜졌는지가 이게 애매모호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게 그라인더에다가 전기를 연결할 때는 반드시 이렇게 한 손으로 잡고 안전하게 플러그에다 꽂는 게 대단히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보면은 보호 덮개가 있어요, 통상적으로. 그런데 보호 덮개가 있으면 안전한데, 어, 그러면 이제 이게 금을 갖다 긋고 이게 커팅을 할 때 보면은 이게 잘 안 보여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안전성보다는 정확성을 갖다가 위해서 이렇게 그냥 이걸 갖다 제거해 놓고 씁니다. 그 대신 그라인더는 현장에서 사고가 가장 많이 나요. 위험하죠. 조심하시고. 그 다음에 요 날. 아, 이 그라인더 날은 이렇게 얇게 되어 있는 것이 이제 이게 절단입니다. 절단용. 절삭용이라고 그러죠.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조금 두꺼운 건 연마. 그 다음에 또 타일을 날도 낄 수 있고, 이게 뭘, 뭐에 사용할지에 대해서 이제 날들이 다 틀려져요. 그리고 그라인더 날을 갖다 바꿀 때는 요 뒤에 보면 까만 게 있어요. 이렇게 누르시고 하면은 락이 딱 걸립니다. 락이 걸리면은 이렇게 해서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풀면은 이게 돌아가죠. 이렇게 돌아가고, 돌아가는 상태에서 여기에 보면은 여기에 요, 요것이 딱 맞아 떨어져야 돼요. 근데 안 맞는 경우가 있죠. 그러면은 요걸 빼요. 빼가지고 반대로 끼면 오 인치 정도는 여기 맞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. 그래서 요건 약간 크니까 이렇게 끼고, 아, 날을 끼울 때는 그라인더 상표가 앞에 보이게 하고, 이거를 돌려서 뒤에를 누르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꽂아주면은 사용이 가능합니다. 자, 이제 커팅 들어가겠습니다. 세워놓을 때도 반드시 그라인더 쓰면은 날이 하늘을 향하게 이렇게 반드시 꺼진 상태로 놔두고요. 이렇게 커팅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안 잘린 부분들은 안쪽에서 이렇게 커팅을 해주시고, 있으면 이제 보호 비닐이 있습니다. 보호 비닐을 그냥 올리기 전에, 그리고 이 판재를 위로 올릴 때는 항상 보면 이게 파이프가 지나가고 있어요. 하수구 파이프, 오수관 파이프, 이건 위층에 있는 거죠. 이제 이런 파이프를 갖다가 이제 충돌이 안 되게 잘 올리시고, 공간이 여유 있는 쪽에다가 먼저 올려주시면 좋아요. 그리고 참고로 환풍기가 있다고 하면은 이 환풍기가 나중에 여기에서 환풍기 천장 위로 매립을 시킬 때 여기에 닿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럴 때는 환풍기를 이런 배관을 피해서 닫는 것 잊지 말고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올리실 때는 이렇게 공간에다가 미리 올려놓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안 쳐졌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일 번 판이 올라갔습니다.